오늘은 여섯 개의 예언 귀신 모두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카페에 썬러브님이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요것도 한번 보고 여섯 명의 예언 귀신도 알아보고 제가 예언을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귀신 추가 및 이름 공개. 안녕하세요. 지난주 굿즈를 소개해서 신규 귀신이 나왔었지만 프리하고 정보가 제대로 안 나와서 그랬지만 이번에는 이름과 또 다른 신규 귀신이 나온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신비아파트 색칠놀이에 새로운 귀신들이 나왔대요. 오, 바로 이 책인데요. 다음 주에 출시 예정인 이 책에서 신규 귀신에 대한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그 와중에 현우가 없다는 게 좀 씁쓸하네요. 포스터에 나올 정도로 비중이 있었지만 역시 현우까지 나오면 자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 책에 신규 귀신이 열두 명이나 나왔습니다. 하지만 요거에 대한 비밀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샌드맨 일 화에 나왔었죠. 두 번째 구묘귀입니다. 이번에 이 화에 나오죠. 그 다음에 백의제붑이 있는데 뭐야, 삼 화에서 나오는 건가요? 라고 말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게 원리가 순서대로 되어 있는데 구묘귀가 이 화에 나오잖아요. 요거를 때려잡는 귀신이 바로 백의제붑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화에서 아마 요 친구가 더블 X로 나올 것 같고요. 드디어 합체 귀신이 나와요. 삼 화에서 악창귀가 나오는데 더블 X가 없는 거 보면은 그냥 귀신이 잡는 것 같습니다. 사 화에는 이무기가 두 명이나 있는데 전이랑 후인 거 보면은 원래는 요런 귀신이었는데 오피키언이 힘을 줘가지고 강해진 건지 아니면 착해졌다가 나빠진 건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어쨌든 사 화에 나오고요. 그러면 얘를 누가 잡냐? 바로 악창괭이라는 더블 X 합체 귀신이 잡는데요. 양괭이랑 악창귀랑 합체한 그런 귀신이에요. 삼 화에 나온 귀신을 바로 그냥 더블 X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백의제붑은 백익이랑 바알제붑이겠죠. 오 화에서는 야저귀가 나오고요. 육 화에서는 도플갱어가 나옵니다. 동동님, 예언 귀신은 도대체 누구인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머지 세 명의 귀신은 토면귀, 충목귀, 자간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이 앞으로 나올 예정인 신규 귀신에 대한 정보와 모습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고스트 컬렉션을 통해 알게 된 몇몇 귀신들은 제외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더블 X 합체 진화입니다. 아마도 내일 나올 거예요. 먼저 고스트볼 더블 X의 새로운 기능인 귀신 융합이 추가될 것 같다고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티저 영상 때 바알제붑 백이기가 융합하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비주얼이 정말 소름 돋습니다. 벌레 플러스 간호사니까 더 무섭군요. 이름이 백이제붑, 무슨 백이제곱도 아니고 네이밍 센스가 참. 이번주 목요일에 나올 겁니다. 구묘귀를 잡으러요.
여러분들 예언 귀신 많이 찾으셨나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언 귀신은 샌드맨이에요. 고스트볼 더블 X 장난감에 대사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황금의 하늘이 도래하면 영원한 잠에 빠질지어다. 첫 번째 예언이 맞았죠. 두 번째, 구묘귀도 있습니다. 짐승의 울음소리가 세상을 멸하리라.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예언은 확정이에요. 그런데 악창귀를 보니까 아무리 봐도 세 번째 예언이 없습니다. 도대체 누구야? 악창귀는 예언 귀신이 아니었어요. 이무기 대사를 보시면 붉은 독의 물줄기에 세상에 잠기리라. 여러분들 어디서 봤죠? 세 번째 예언입니다. 이무기가 확정이고요. 야저귀는 아무리 봐도 네 번째 예언이 없습니다. 예언 귀신이 아니었어요. 도플갱어 역시나 대사를 아무리 봐도 예언자의 대사는 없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도대체 누구인 것이냐? 다음은 사화에 나올 예정인 예언귀 이무기 컬렉션으로 처음 봤을 땐 왼쪽 모습이었는데 오른쪽 모습은 마치 이무기가 어둠에 물들인 용의 모습이군요. 왼쪽 모습으로 친하게 지내다가 그걸 지켜본 오피키언의 어둠의 힘을 억지로 받게 돼서 저렇게 흑화하는 모습으로 하리 일행과 대련하는 그런 슬픈 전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과연 그런 전개가 나올지는 보면 알겠죠? 저는 강화로 생각했는데 이분은 선과 악으로 생각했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무기를 때려잡는 악창괭이가 나왔습니다. 오, 포스가 장난 아니야. 악창괭이 역시나 서브 포스터에서 나왔던 게 융합 귀신이었군요. 몸은 악창귀, 외모는 양괭이로 꽤나 강해 보입니다. 양괭이는 탄생편에도 몇 번이나 활약을 한 적은 있는데 이번에는 악창귀하고 융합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나와 큰 활약을 펼칠 것 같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토면귀랑 충목귀가 있었는데요. 토면귀, 충목귀는 도시락통에 먼저 공개됐었는데 그때는 귀여운 모습으로 나왔었지만 이번에는 토끼가 상당히 무서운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충혈된 눈에 날카로운 이빨, 손톱이 눈에 띄네요. 눈이 상당히 무섭고 이거는 뭐야? 앞니빨이야? 다음은 충목귀인데 바알제붑에 이어서 새로운 벌레 귀신, 약간 개미 같죠? 여러분들 여기서 힌트가 있습니다. 네 번째 예언이 뭐였죠? 지하의 군대가 광기로 인도하리라. 지하는 개미굴 아시죠? 개미들이 땅을 엄청나게 팝니다. 그래서 네 번째 예언 귀신은 충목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른 애들은 뭔가 조금 애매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간이 나왔는데요. 저는 오피키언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솔로몬의 악마 중 하나며 연금술을 사용한다는 악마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포스만 봐서는 요 친구 상당한 예언자 귀신 아니면 최종 보스인 줄 알았는데요. 자간이 가은이를 노리는 듯한 연출을 자아내면서 혹시 가은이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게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 게다가 연금술로 보석을 이용해 사람을 세뇌해서 아비규환으로 만들 것 같고요. 분명 가은이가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이안이 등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설마 우사첩처럼 사람들의 쓰러지는 현상이 발생하자 이안이 한 것처럼 오해해서 또 강림이랑 리온이 이안이랑 대결하고 하리는 아무것도 못해서 활약도 못해보고 셋이서 해결하는 그런 전개가 되는 건 아니죠. 이안이 등장하는지 안 하는지 고스트 컬렉션에서 이안 피규어가 나와야지만 확인할 수가 있지만 제발 하리가 고스트볼을 다 사용해 아무것도 못하고 태평하게 가만히 있는 그런 전개는 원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강림 리온이도 물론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두뇌를 사용 안 해보고 무작정 이안을 의심해서 제삼자가 뜻대로 움직이는 그런 것도 싫고 힘을 합쳐서 귀신을 쓰러뜨리는 그런 전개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머지 두 명의 귀신은 못 찾는 줄 알았는데 이번에 소개할 책도 다음 주에 출간할 책 중 하나인데 여기에도 신규 귀신에 대한 정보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규 귀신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까 안 나왔던 애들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세 명이 안 나왔어요. 나머지는 아까 봤던 애들이에요. 예언에는 얼음의 사신이 깨어나고 끝나지 않을 겨울이 온대요. 그러면 바로 이 친구지. 얼음을 들고 있습니다. 딱 봐도 얼음 능력을 사용하고 심지어 뿔조차 얼음이야. 대놓고 그냥 광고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예언귀가 맞고요. 여섯 번째가 마지막인데 얘는 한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있고 한 손에는 뭔가를 조종하는 것 같죠? 어, 인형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꼭두각시를 만드는 거라 여섯 번째 예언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는 로봇 귀신이 나왔는데 의사 같기도 하고요. 이 친구가 오피키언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검은 영혼이 철의 심장에 깃들이라. 철의 심장이라고 해서 로봇이 철이잖아요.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사실 오십 대 오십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확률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샌드맨도 일 화 때 나온 모습이랑 똑같았으니까 구묘귀도 이런 모습으로 나올 것 같은데 점점 너무 무서워진다. 이것도 아군이긴 하지만 장난 아니고요. 악창귀는 그나마 그냥 괴물인 것 같은데 이무기도 조금 무섭습니다. 도플갱어는 오프닝에서도 나왔었죠. 하리를 압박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올지. 야저귀도 뭔가 돌진형 뿔로 막 들이받고 뭐 그런 거 아니요? 저는 아군이지만 제일 기대되는 게 양괭이 합체 버전. 얘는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어, 강해 보여, 강해 보여. 저는 자간이 마지막 보스처럼 나와가지고 정말로 강한 애인 줄 알았는데 그냥 거의 마지막 후반부쯤에 나오는 애는 맞는 것 같고요. 충목귀가 아마도 예언자 귀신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자, 합체 귀신들 두억신이 합체 귀신도 있는데 아마 제일 강한 애 자간 아니면 오피키언이랑 상대할 때 요 귀신이 나올 것 같고요. 여러분들 요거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혹시라도 조금 틀려도 이해해주세요. 사람이라 모든 걸 맞출 수는 없습니다.
<laughs> 자, 제가 또 좋은 정보 알면은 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따봉! 마지막을 읽어보면은 중간에는 얼음을 사용해가지고 아마도 예언귀가 아닌가 예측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추후에 나올 신규 귀신까지 총 열두 마리를 만나봤는데요. 아직까지 안 나온 귀신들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능력, 사연을 가진 귀신인지도 궁금하게 만듭니다. 언젠가는 나오겠죠? 또 새로운 소식이 찾아오는 대로 다시 오겠습니다. 저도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